혼자 늙는 게 두려웠던 한 여자가 다시 삶을 웃게 만든 따뜻한 선택. 지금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올해 74입니다. 몇 년 전부터 딸 집에 얹혀 살고 있어요. 혼자 사는 게 두려웠고 몸도 자주 아팠거든요. 그래서 딸이 저를 집으로 불러줬을 땐 그저 감사하고 안심이 됐어요. 처음엔 정말 좋았습니다. 손주들이 할머니 하고 안기고 딸이 차려주는 따뜻한 밥에 눈물도 났죠. 그런데 어느 날 딸이 남편과 조용히 이야기하는 걸 듣고 말았습니다.
엄마가 계시니까 애들도 좀 불편해하네.
그 말 한마디에 그날 밤 저는 조용히 딸네 집을 나왔습니다. 다시 혼자 살게 됐죠. 무서웠어요. 특히 밤이 되면 더 외로웠습니다. 그래서 간병인을 써봤습니다. 한 달에 250만 원, 매달 매달. 사람은 계속 바뀌고 어떤 날은 밤새 무섭고 아팠지만 누구 하나 옆에 없었습니다. 결국 요양원을 선택했어요. 그곳은 생각보다 외롭고 너무 조용했죠. 옆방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다음 날 아무 일도 없던 듯 새로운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이곳은 삶을 살아가는 곳이 아니라 죽음을 기다리는 곳이구나. 그래서 다시 제가 살던 시골집으로 내려왔습니다. 낡고 조용했지만 그래도 내 집이라 느낄 수 있는 곳. 혼자서 조용히 지내던 어느 날 문득 떠오른 얼굴들이 있었어요. 순자 언니, 춘자 언니, 옥분 언니. 예전부터 알고 지내던 사람들인데 지금은 다들 혼자 살고 있었죠. 그래서 말했어요. 우리 같이 살아볼래요? 담장도 허물고 화단도 가꾸고 방도 우리 손으로 손봤습니다. 돌아가며 밥 짓고 마당에서 같이 웃고 밤엔 서로 약 챙겨주고 정말 제2의 삶을 사는 것처럼 너무 행복했어요. 그렇게 우리들의 새로운 가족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느 날 순자 언니가 그러더군요.
말자야, 요양원에 있었으면 이렇게 웃을 일도 없었을 거야.
그 말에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어요. 피 한 방울 안 섞였지만 우린 서로의 아픔을 알아보고 힘들 때는 한쪽 어깨를 내어줄 수 있는 사이가 되어 있었죠. 요양원 대신, 간병인 대신 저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노년을 선택했습니다. 혼자 늙는 건 여전히 무섭지만 같이 늙는 건 생각보다 괜찮더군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지금 이 순간 누군가에겐 이 영상이 작은 희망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